칠월 사일 금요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베드로는 여러 가지 시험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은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이 시험들은 우리의 일터에서 일어날 수 있고 개인적인 약점과 관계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 핍박과 모든 종류의 불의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충분합니다. 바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그 은혜는 더욱 강력하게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긴 밤과 힘든 일로 가득한 낮에도 매 순간 우리와 함께합니다. 베드로는 시험의 시간에 담긴 의미를 강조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금과 같이 귀중한 것입니다. 금은 모든 불순물을 제거해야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를 위해 세공사는 불순물이 가득한 금을 높은 온도의 불 속에 넣습니다. 고대 근동의 세공사들은 불순물이 제거된 깨끗하게 정제된 금에 자기 얼굴이 비칠 때야 비로소 불에서 금을 꺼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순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분의 형상으로 새롭게 창조하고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친히 주관하시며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이 모든 시험은 결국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온갖 시험들은 우리의 믿음이 어떤 상태인지를 드러냅니다. 재산과 자녀들 그리고 건강까지 모든 것을 잃었던 욥은 절망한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했을 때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욥은 갑자기 닥친 큰 시련 앞에서 하나님께 따지다시피 질문하고 불평하고 분노하며 낙심하기도 했지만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삽이 쓴 시편 칠십삼 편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늘 주님과 함께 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나를 주님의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내가 겪는 고난과 시험이 나를 자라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시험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